먼저 우선적 사전적으로 해결돼야 될 게 일단 지금 화물연대 업무 복귀입니다.
예. 어.
아시다시피 지금 열흘 이상 이렇게 된 게 이천 년대 초 노무현 정부 때인데요.
예.
이 지금 복귀하지 않아서 지금 현재 그 삼 조 이상의 엄청난 그 산업계에 영향을 손해를 끼치고 있어요.
예.
근데 이렇게 손을 조 단위의 손해를 끼치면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냥 법안을 논의해 주세요.
어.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민주노총 마음대로 이 지난 십수년간 해왔고 그걸 내버려 뒀고 국민들은 참았고 정치인들은 표를 의식해서 유야무야했고 그래서 이렇게 키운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은 특히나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지난 그 대통령 그 박근혜 대통령 적폐로 몰아낼 때도 그 선봉에 어 민노총이 섰고 그게 빚을 진 거거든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정치권이 거의 끌려다니는 거예요.
음.
저는 심지어는 심지어는 저는 민주당한테 야 민주당 니네 지금 민주노총 무슨 하청업체냐 뭐냐 이런 얘기까지 제가 할 정도로.
민노총에? 예. 어. 예.
김태현의 정치쇼.
자, 우리 의원님께서 지금 국토위 간사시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요 화물연대 파업 여기에 대해서 제일 좀 앞선에서 잘 알고 계시는 분일 것 같은데 지금 일단 국회 상황 어떻습니까?
네.
국토위에서 여야가 이 문제 가지고 논의하고 있죠.
논의는 하고 있는데 먼저 우선적 사전적으로 해결돼야 될 게 일단 지금 화물연대 업무 복귀입니다.
예. 예. 어.
아시다시피 지금 열흘 이상 이렇게 된 게 이천 년대 초 노무현 정부 때인데요.
예.
이 지금 복귀하지 않아서 지금 현재 그 삼 조 이상의 엄청난 그 산업계에 영향을 손해를 끼치고 있어요.
예.
근데 이렇게 손을 조 단위의 손해를 끼치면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냥 법안을 논의해 주세요.
어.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민주노총 마음대로 이 지난 십수년간 해왔고 그걸 내버려 뒀고 국민들은 참았고 정치인들은 표를 의식해서 유야무야했고 그래서 이렇게 키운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은 특히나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지난 그 대통령 그 박근혜 대통령 적폐로 몰아낼 때도 그 선봉에 어 민노총이 섰고 그게 빚을 진 거거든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정치권이 거의 끌려다니는 거예요.
음.
저는 심지어는 심지어는 저는 민주당한테 야 민주당 니네 지금 민주노총 무슨 하청업체냐 뭐냐 이런 얘기까지 제가 할 정도로 지금 그렇게 인식하는 분들이 와, 많습니다.
민노총에? 예. 어. 예.
왜냐하면 지금 질질 끌려다니니까요.
어.
그러니까 그 약점을 아는 거죠.
예.
그래서 새를 키운 다음에 야 정치권 민, 특히 민주당 당신들은 우리말 안 들으면 안 돼요라는 그런 지금 전제 때문에 이렇게 나라 경제도 또 심지어는 뭐 국민들 볼모로 잡고 또 일상생활에 지금 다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석유 뭐 기름도 제대로 못 사고 이래서 이 부분만큼은 이번만큼은 정말 한 번은 결전을 하고 해결해야 될 시기다. 더 이상 끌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복귀를 하면 바로 논의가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지금 삼 년 이제 그 일몰 이번 십이월까지 이 법을 논의 안 하면 그냥 일몰이 돼버려요. 없어집니다. 이 제도.
없어지는 거 일월 일일부터는.
이 제도는 없어집니다. 사실
그러면 남은 기간 동안은 법안을 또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법, 물론 법안을 또 만들어서 내년에 다시 할 수는 있겠지만 이 일몰이 되고 나면 사실은 이거 뭐 아시겠지만 이거 차주와 화주의 사적 계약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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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운송료 계약입니다. 이거 지금 어 문재인 정부 때 이걸 정부가 가격을 하나하나 정해주는 거거든요.
예. 예.
사실은 사적 자치에 맞지 않죠.
어.
지금 저 그 화물연대 그 운송 그 차주들이 개인 사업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특수고용 노동자도 많습니다. 대한민국에. 이 사람들은 정부가 개입해서 인건비 정해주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 문제는 기본적으로 사실은 이거, 이거는 사적 자치 어, 시장 자유경제 맞지 않은 제도라 일몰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삼 년 더 연장해서 한번 해보자라고 제안을 했지만 그걸 박차고 그냥 길거리로 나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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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그 저 지금 저 파업 어, 운송 그러니까 이걸 이제 파업이라 못하는 이유가 근로자가 아니어서 그렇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집단 운송 거부라는 이런 단어를 쓰고 있는데 집단 운송 거부를 해서 이제 지금 한 십며칠간 왔는데 지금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린 시멘트 쪽은 지금 급격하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어 다른 쪽 그 정유라든지 석유화학이 지금 피해가 워낙 커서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린다고 하는데 아마 내리고 나면 저는 속속 다시 복귀를 할 거라고 보고요.
어.
이런 업무 그 개시 명령의 어떤 강제 수단을 쓰는 것보다 저는 여기 계신 화물연대 분들이 이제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예. 예.
복귀를 하셔야죠. 복귀하시면 그다음 법안 논의는 국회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연말까지 복귀를 하면 삼몰, 삼 년 일, 저 일몰, 요거를, 어, 일몰제 요거를 삼 년 연장하는 논의를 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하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 양보는 없다.
네.
타협은 없다.
양보는 없다. 예, 타협은 없다고 저희도 저희도 같은 입장입니다.
어, 그럼, 예. 그럼 여당이나 대통령실이 저 가지고 있는 타협 체계라든지 출구 전략 이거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아니죠. 복귀할 거라고 봅니다.
아, 복귀할 거라고 보신다?
지금도 예, 지금 복귀할 거라고 보고 뭐 어제도 그런 어 그런 비슷한 제가 여기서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협상하는 과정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고요.
예. 예. 어, 아, 협상이 그래도 있기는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전쟁이 나도 여야는 끊임없이 얘기를 해야죠.
예. 예. 아, 그렇죠. 예.
특히 저희 국토위는 그 최인호 어, 간사님도 굉장히 합리적이시고 이래서 끊임없이 저는 저하고 얘기하고 어제도 뭐 만나기도 했고 계속 전화도 하고 어제 밤 열 시까지도 전화하고 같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이 문제 해결책에 대해서요?
네네.
그러면 해결책에 대해서 고민한다는 말씀은 민주노총이 뭔가 좀 화물연대 쪽에서 거부를 풀고 돌아올 어떤 명분을 만드는 작업 이렇게 좀 제가 나가, 이해도 될까요?
제가 그런 얘기까지 했다가는 아직까지 뭐, 저, 그러니까 저희가 협상 과정은 사실은 조금 예, 공개하기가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 저는 아무튼 그 복귀를 하게 되면 저희는 논의를 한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밝혔고, 민주당은 지금 일방적으로 단독 처리 지금까지 계속해서 국회에서 소위 뭐 의회 폭, 다수당의 힘으로 그냥 계속 밀어붙이기만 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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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부담을 느낀 거예요. 근데 사실 그 부담을 느끼게 한 건 어, 우리 국민의힘이 아니고 국민들입니다.
오. 예.
국민 여론입니다.
음. 예.
여론이 이제 더 이상의 민노총의 힘, 그 민노총 측 편만, 아, 민노총 측으로 어, 편들지 않겠다라는 걸 분명히 보여주시니까 민주당이 이제는 일방 처리를 하기에 부담을 느낀 겁니다.
예. 그 사실은 저 화물연대의 어떤 운송 거부가 정부마다 여러 정부 있었잖아요.
네. 네네.
그럼 이번 정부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했던 업무 개시 명령, 예, 발동 이런 어떤 대통령실 표현으로 하면 원칙적인 대응 이게 효과를 거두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네. 네. 효과를 거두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보고 왜 그러냐면 이게 개인 사업자들이거든요.
음, 예,
개인 사업자들은 지금 화물차를 이억 삼억 주고 사서 개인 사업을 하는 겁니다. 하루 일을 하지 않으면 그 매일 그 차 월세도 내야 되고요. 차 어, 매일 또 매일 벌어야 되니까 그래서 굉장히 힘들죠. 개인 사업자들이.
음,
그렇기 때문에 복귀를 하는 것이 사실 합리적 선택이고, 또 이 제도는 노무현 정부가 그때 그 이 화물연대 파업을 겪으면서 만든 제도입니다.
음, 예.
처음 시행하는 거죠.
어.
예.
그런데 이 대통령의 어떤 원칙적인 대응, 대통령실 표현으로 보면 여기에 이것 때문에 대통령의 어떤 지지율이 올라갔다라는 분석도 있지만 또 반대쪽에서는 아이고 대통령이 그래도 좀 타, 타협을 하고 해결책을 내야지 원칙적 대응만 하는 게 꼭 좋은가? 대통령인데 검찰총장도 아니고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셔서.
근데 그 늘 그런 식의 어정쩡한 타협을 해왔기 때문에 네.
예.
민노총이 늘 연례적인 행사로 어 이렇게 파업을 하고 길거리로 나가고, 그 때, 때를 쓰면 마지막에 결국은 적당히 정부가 타협을 하더라라는 그런 선례들을 저희가 계속 남겨왔거든요.
음. 예. 예.
사실은 굉장히 무책임하죠. 저희가 적당히 그게 그 진실이 아님에도 가야 할 길이 아님에도 그때그때 이제 편의를 위해서 타협한다는 건 저는 이번만큼은 정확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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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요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이제 국민공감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네.
아, 우리 저 의원님께서 저 국토위 여당 간사뿐만 아니라 국민공감 총무를 맡고 계셔가지고 중요한 건 다 아시네요.
원래 계모임에도 총무가 제일 바쁩니다.
<laughs> 그렇죠?
다 연락하고, 네, 또 뭐 국회의원들께 어, 연락을 보좌진을 시킬 수 없으니 제가 직접 다 했어요.
예. 예.
이번에도 육십오 명 다 했고 전화를 다 했는데요.
예. 예.
뭐 총무 제 취향엔 잘 맞습니다.
아, 이거 국민공감 총무하시는 거 만만치가 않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또 워낙 또 언론에 관심이 많은 모임이고, 공부 모임이라고 하긴 하는데 아, 여기서 공부만 하실까 아닐까 궁금하기도 하고 어쨌든 어제 어땠어요?
<laughs> 아, <laughs> 네.
분위기 첫 모임이요.
정말 후끈했습니다.
어, 예.
후끈했는데 어, 왜 후끈했느냐?
예.
국민 공감이 뭐 세평에 이런저런 모임이라 그게 아니고요.
예.
어, 강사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강사요?
김형석 교수님, 노철학자, 백삼 세의 김형석 교수님을 정말 만나 뵙고 싶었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제 그 같이 공부하러 오신 분들은 거의 첫 모임, 첫 설렘, 그러니까 대학 강의를 처음 듣는 학생의 모습.
예.
사실은 백삼 세시고 제가 지금 오십칠 세니까 거의, 거의 교수님 나이시잖아요.
교수님, 예. 예. 어우, 대학 다니실 때도 거의 은퇴하실 나이네.
그 대학, 대학에 어, 그럼요. 그래서 <laughs> 제가 제가 대학 갔었어도 그런데, 그런데 그 내용도 그랬고 정말 분위기가 좋았고요.
백삼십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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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원들 끝나고 난 다음에 의원님들로부터 정말 공, 감동받는 시간이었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웬만한 육십오 명이 거의 해외 가시는 분 빼고는 거의 전원이 다 오셨고 또 플러스 또 당협위원장들 많이 오셨어요.
예. 예.
또 언론들도 많이 오시고 이래서 잘 출발은 한 것 같습니다.
음, 예. 이, 원래 가입하신 분들이 육십오 명이면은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운 전, 전체 의원에.
네, 네, 네.
근데 칠십일 명 참석하셨다고 그러면 여섯 명은 가입 안 하셨는데 참석하신 분이잖아요.
네. 아니요, 못 오신 분들이 해외 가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한 네다섯 분 계세요.
예.
그래서 한 십여 명.
그러면 가입 안 하고 참석하신 분이, 어, 예.
네, 얼마 오픈 플랫폼이에요. 저희 그러니까 국회는 스터디 모임이 많습니다.
예. 예.
그런데 그 스터디 모임은 저도 지금 네 개를 가입해 있거든요.
예.
왜냐하면 그 강사로 오시는 분들이 정말 저명하신 분들이 많아요. 전문가들이시고 이분들 얘기를 아침에 일곱, 거의 다 일곱 시 반에 하는데요.
예.
나가서 누구나 듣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가입을 하게 되면 회비를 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살짝 어떤 데는 가입을 안 하고 비회원으로 가서 듣기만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예. 예. 아. 예.
그래서 어제 비회원으로 오신 분들도 한 십여 명 계시고요.
예. 자, 보니까 비회원으로 오신 분 중에 제일 언론이 좋아하는 분, 지금 관심을 가지는 분이 장제원 의원이시던데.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네네.
원래 장제원 의원은 예전에 그 민들레?
예.
국민공감 전신이라고 불리는 그거는 주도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예, 예, 예.
주도라기보다도 그때도 주도는 안 하셨고요.
회원, 아, 회원이었어요?
회원이셨어요. 근데 하도 말이 많고 뭐 뉴스가 되고 이러니 아유, 내가 이 모임에 괜히 망가뜨리면 안 되지 이러고 탈퇴를 하셨죠.
예. 그래서 국민공감은 또 다시 가입 안 하신 건가요?
어. 아니, 탈퇴 한번 나가셨는데 또 가입합니까?
예.
그냥 오픈 플랫폼 돼 있으면 언제든지 오시면 되는데.
어. 어제는 왜 오셨, 아, 왜 오셨대요?
네. 어제
김형석 교수 강의 들으러 아니면은 국민공감 첫 모임이니까.
김형석 강의 듣고 또 첫 모임 축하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다시 이게 초재선 의원들이 많으세요, 대부분.
예. 어. 예, 예.
그래서 다선 의원님들은 응원 격려하러 또 오시죠.
예.
그래서 어제 그런 차원에서 오셨고, 그 아마 아침 모임에 저는 어, 좀 공부하기 좋아하는 사람, 아침형 인간들은 거의 아침, 오시지 않을까.
예. <laughs> 예.
<laughs> 강사만 섭외를 잘 하고 저희가, 왜냐하면 거기서 정말 얻는 게 많거든요.
예.
그래서, 예.
아, 예.
뭐 특별한 의미는 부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제 권성동 의원도 오셨나요?
권성동 대표도 오셨어요.
권성동 저, 저 의원도 국민공감 멤버십니까?
예. 아니죠. 예, 아니시고, 예.
오, 그런데 오셨구나. 저 김기현 의원하고 안철수 의원은요?
다 오셨어요.
그 두 분, 아, 두 분은 멤버세요?
거기는 멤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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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이 저기 회원을 지난 유월에 받은 거거든요.
예. 예.
유월에 받은 육십오 명이라 그때 가입 잘 하셨죠.
예. <laughs> 원년 멤버시네.
<laughs> 예.
아니 그런 얘기도 좀 하잖아요. 어차피 뭐 언론의 관심이 전당대회니까 주로 이제 친윤계 뭐 넓게 보면은 국민 여당 의원이니까 다 뭐 넓게 보면 친윤이다 이런 말씀들 의원들 많이 하시긴 하던데 어쨌든 친윤계 의원이 좀 주도가 하는 모임이기 때문에 전당대회를 앞두고 좀 세과시하는 거 아니야?
네. 그렇죠. 네. 음.
뭐 이런 시각도 좀 있던데.
아, 그건 아니고요.
예.
사실은 지난 유월에 하려고 그랬었는데 그때 오해를 많이 받았죠.
예.
그냥 스터디 모임인데 그때 권성동 대표님께서 뭐 무슨 권력 집단을 만들려고 그러나 뭐 이러면서 여러 가지 이유를 대시고 조금 어, 바-, 오해를 하셨어요.
예. 예. 음.
기사가, 언론 기사가 잘못 나가는 바람에.
예.
그래서 오해도 푸셨고 해서 언젠가는 우리가 당, 왜냐면 그때 회원을 받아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언젠가는 해야 되는데 이런데 뭐 여러 가지 당내 사정이 좀 복잡했는데 그런 게 좀 해결되고 이래서 이번에 올해 가기 전에 그래도 출범하자 그래서 시작한 거예요.
예. 어.
너무 큰 의미는 부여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just one of them입니다.
순수 공부 모임이다.
여러 가지 뭐 공부 모임이 많습니다. 한 네다섯 개 되는데요.
예. 예.
그중에 하나고 제가 초선 때는 이런 공부 모임이 한 이십여 개 됐었어요.
예.
예.
근데 뭐 공부 모임이 많은 건 저도 알고 있는데 저 의원분들이 아침에 이제 소규모로 이렇게 대규모로 하는 경우가 별로 많은 것 같진 않아가지고.
네. 네. 이게 아무래도 저, 저, 수요와 공급인 것 같아요.
<laughs> 수요 공급이요.
이게, 이게 개수가 적으니까 의원들이 몰리는 것 같아요.
예. 예.
예전에는 보통 한 이삼십 명, 열 명, 스무 명인데 좀 몰리는 것 같습니다.
오. 예.
많으면 좋죠. 회비를 좀 많이 거둘 수 있으니까.
가, 강사 초빙해서 강연 들으시는 거죠?
<laughs> 네네.
혹시 저 강사로 한동훈 장관도 섭외하십니까?
글쎄요. 한동훈 장관 지금 할 일 많으신데 본연의 임무에 충실하는 시간이 아껴 지금 다음에 노동개혁, 그다음에 노동교육, 연금개혁 쭉 저희가 잡아놨고 그쪽이 전문가는 아니시니까요.
예. 예.
아직 계획 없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이 지금 전당대회를 앞두고서는 소위 말하는 윤핵관의 핵심이라고 불리는 뭐 장제원 의원이나 권성동 의원 측과 지금 비대위 지도부하고 조금 파열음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관측도 있어요.
네네. 네. 예, 예, 예. 음. 근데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사실은 그 뭐 이게 제 생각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어 지도부 두 분은 뭐 예를 들면 이런 이런 사람이 돼야 되지 않느냐, 뭐 수도권과 엠지세대를 좀 추스릴 수 있는 사람, 또 공천권을 합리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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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틀린 말은 없어요.
그렇죠.
그러나 그런 건 제가 하거나 우리가 해야죠.
예.
그러니까 지금 지도부에 계신 분들은 이 지금 그 책무, 그 선거의 공정성에 책무를 지니신 분들이거든요.
어. 예. 네.
굉장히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영향이 크기 때문에 그냥 그 이런 분, 이런 내용들은 다른 당내에서 얘기가 좀 나오고, 어, 굉장히 시, 좀 언행에 모두 신중을 좀 기해 주시면 더 공정성을 가질 수 있지 않나 싶고요.
음.
그다음에 뭐 다른 장제원 의원님이나 이런 분이 하신 말씀은 그런 그런 어떤 조건이라고 하나 그런 데 대한 그게 잘못됐다가 아니라 어, 그리고 위치에 그런 중요한 위치에 있으니까 조금 조심을 해달라라는 거 플러스 그다음 뭐 성에 차지 않는다 이런 얘기에 대한 좀 반감인 것 같은데요.
예. 예. 어. 예. 음. 예.
사실은 성에 차지 않는다는 말은 그거는 뭐 당원들이 성에 차지, 차지 않는다 그러는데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봐서는.
어.
왜, 왜냐하면 그런 아니 그런 식의 그런 식의 기준이라 그러면은 뭐 수도권 이걸 지금 수도권이나 엠지세대는 누구나 다 아울러야 됩니다.
예. 그럼 주호영 원내대표의 사감이 들어갔다? 예. 예.
그리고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금 그 지방 소멸 시대에 지방도 아울러야죠. 그리고 엠지세대만 세대입니까?
아, 그렇죠. 맞아요.
지금 노인 세대는 다른 세대들도 많아요.
예. 어, 그렇긴 하죠.
중장년층도 힘듭니다.
예.
다 아울러야죠.
예.
그래서 이거는 그런 식으로 특정 조건하는 게 아니라 정말 국민들을 아우를 수 있고 또 윤석열 정부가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고요.
예.
또 다음 전대에서 어떤 조건이냐 그러면 전대, 아, 전대가 아니죠. 그 총선에서 이기는 게 중요하겠죠.
예. 예.
총선에서 이기려고 그러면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해야만 이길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노무현 정부가 어, 저기 임기 말에 잘못했을 때 그 당은 완전히 열린우리당은 망했습니다.
예. 음.
똑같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어, 지금 지지율 떨어지고 제대로 못하면 다음 총선이 없어요.
예.
뭐 당대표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냥 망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윤석열 정부가 성공할 수 있도록 함께 호흡을 맞추고 국민들의 사랑을 받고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당대표가 저는 뽑혀야 된다 생각해요.
음. 오늘 저 동아일보 기사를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 대선 주자가 당권을 맡는 거에 대해서 좀 부담스러워한다, 뭐 이런 식의 기사가 나왔거든요.
네. 네, 뭐 그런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어, 하시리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고요.
예.
뭐 어떤 다 추측성 기사 같은데 여하튼 대통령, 뭐 역대 어떤 현직 대통령도 대통령이 아니라 우리가 저희 보통 통상 정치권에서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이 어, 계신데 다음에 바로 대통령 후보가 나오면 조금 당내에서는 조금 불편한 기류는 있을 수 있겠죠.
예. 음.
예를 들면 엠비 대통령, 그렇죠.
차, 현, 예, 차기 권력과, 예.
차기 권력으로 이전이 되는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 어, 그 의원님들이 되게 바쁘신데도 또 다른 나름대로 이 당의 이 power shift라 그러죠.
예.
이 당내 권력이 이 shift하는 게 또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뭐 줄 잘 갈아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타잔형 의원이라고 우리가 소위 그러는데 <laughs> 뭐 그런 것도 계신데 여하튼 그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저는 대통령은 굉장히 묵직한 어 그런 대통령으로서 그런 말씀은 안 하셨을 것 같고 여하튼 뭐 누구든지 저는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예. 타잔형 의원. <laughs> 예. 예. 예.
누구든지 나올 수 있고 당원 어, 없죠.
어, 특별히 뭐 대선 주자라고 해서 배제할 이유는 없- 필요는 없다는.
예, 예. 누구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전당대회 룰 바꾸나요? 구 대 일로?
아이 뭐 룰 그건 제가 모르죠. 근데 이제 룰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지금 칠 대 일인데요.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세요? 그게 바람, 맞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예, 칠 대 삼에서는.
민, 칠 대 삼인데 민주당이 지금 구 대 일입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근데 이게 지금 민주당이 구 대 일이고 민주당은 역선택 방지 조항도 아주 명시돼 있습니다.
어. 예. 네.
그러니까 우리 저희 당도 어 저는 그래요. 당 대표는 우리 당원이 뽑는 겁니다. 우리 당에 대표하는 거지 일반 그 뭐 국회의원이나 이런 분들은 주민이 뽑으니까요.
예.
당심과 또 그 공천을 할, 공천을 할 때는 당심과 민심을 같이 볼 수도 있겠지만 당 대표는 우리 당원들이 뽑는 거라 저는 당원의 비율을 늘리는 것도 저는 고려해 볼 수도 있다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음.
그거는 이제 앞으로 그 룰 만드는 데서 또 아주 유연성 있게 잘 할 거라고 보고요.
예.
다만, 예.
예. 아, 말씀하시죠. 예.
그리고 다만 이제 요 최근에 보니까 유승민 뭐, 아, 그럼 여쭤봐 주세요.
아, 제가 그거 여쭤보려고 했어요. 예.
그리고 그럼 제가 <laughs> 대답하겠습니다.
<laughs> 예. 아니, 유승민 전 의원이 요 전당대회 룰 변경 나오는 거 가지고 보니까 나 한 명 이기겠다고 룰을 변경하냐?
음.
국민의힘을 국민들이 찌질하다 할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나경원 전 의원도 전 원내대표죠. 전당대회 룰 변경은 반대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아, 보니까 안철수 의원도 반대하시는 것 같던데.
네. 유승민 대표께서 뭐 나 하나 때문에 룰을 바꾼다고요?
예.
그럴 일은 없어요. 그리고 지금 너무 지금 약간의 과대망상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어. 예.
왜냐하면 만약 그게 맞다 그러면 지난 경기도지사 선거 때 유승민 대표 그때 오 대 오였어요.
예. 예. 아, 그때요. 예.
당심 대 일반 여론조사 대 당원 여론조사 오 대 오였는데 그때도 초선인 김은혜 그 전 의원한테 그냥 졌지 않습니까?
예. 예.
김은혜 의원은 또 오 퍼센트 현역 의원 그 오 퍼센트 그 감점이 있었어요.
예. 예.
그런데도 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말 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졌죠.
일반 여론이 오십 퍼센트일 때도 초선 의원한테 그만큼 경륜 많은 어, 국회의원이 대선까지 나오신 분이 졌지 않습니까?
어, 어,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시대 정신이라는 것도 있고, 어, 그래서 유승민 대표가 그런 룰 가지고 얘기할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예.
룰은 얼마든지 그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예.
보통 우리가 공천할 때 공천 막바지에 어, 공천을 한 달 남겨놓고 그때 양당이 당의 공천 룰을 만듭니다.
예, 그렇긴 하죠.
그러면 뛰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그때 룰이 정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그 공천 룰이라는 것은 공정하게 적용만 되면 되는 거지 공천 룰에 대해서 특히나 후보들이 왈가왈부하는 거는 좀 민망하지 않나요?
음. 예.
예.
근데 이런 건 없을까요? 지금 보면은 유승민, 나경원, 안철수, 소위 말하는 여론조사 기준으로 하면 현재 판세에서 빅쓰리라고 불릴 수 있는 요 세 의원이 다 반, 세, 저 후보가 다 반대하는 상황에서 요걸 구 대 일로 밀어 만약에 변경하면 야, 혹시 용산에서 원하는 후보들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 라는 오해를 좀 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일단은 저는 첫 번째는 용산에서 뭐 원하는 후보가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예, 예.
아, 그런가요? 예.
대통령이 굳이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없죠. 당심에 맡겨서 그 당심의 어서 뽑은 대표와 함께 호흡을 맞춰서 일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어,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당을 하나로 좀, 좀 결집을 해야 되니까 결집을 누가 잘할 수 있는지는 당원들이 선택하는 거지 윤 대통령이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어.
저는 그렇게 보고 그다음 룰이라는 거는 지금 그럼 민주당은 왜 구 대 일로 하겠습니까?
예. 음.
당원들이 뽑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당원들이 뽑겠다고 하는 만약에 여론이 강하면 한번 룰 변경도 고려해 볼 수는 있다고 보고요.
음.
어, 그거는 뭐 그 선수들이, 그 뛰는 선수들이 아, 나를 위한 룰로 바꿔주세요. 나한테 유리하게 해주세요. 그렇다고 해서 룰을 본인들에게 유리하게 해줄 수는 없는 거죠.
알겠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김정재 의원을 모시고 화물연대 운송 거부부터 국민 공감이라는 공부 모임 그리고 전당대회까지 여러 가지 얘기 다각도로 짚어봤습니다. 의원님 다음에 또 다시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의 김정재 의원이셨습니다.